Top mid 있어 형. Top mid 있어. 나 쐈어 형. 나 쐈어. A야 형. A야. A 왔어 왔어. 월즈 유니폼. 어? 내 거 마킹이 있어요? 난 일단 있어. 작아 보인다니 무슨 말이야. 딱 맞구만. 또 억까하네. 뭐하냐고. 오늘 끼리 형이랑 일반전 조금 할 듯요.
Ayo ayo.
디코 받아라.
오케이 잠깐만 나 설정 좀.
응 반갑다.
나 이거 설정해야 돼가지고 소리.
아!
오케이 여보세요.
여보세요.
들려? 들려?
어 들려. 오랜만이다.
아이 오랜만. 얼마만이지?
몰라 한 2년 됐나? 형 근데 여전히 못하더라.
<laughs> 야 무슨.
아니 형 근데 형 초월자 몇 아니었어?
나 한 초월자 그래도 3까지 찍었지.
형 근데 어떻게 다이아 3이야 지금?
아까 이게 내 눈이라고 내 이제 경쟁전을 보고 날 죽이려는 애들이 많아.
맞아?
아이 무조건이야. 너 나 게임 플레이하는 거 보면 깜짝 놀란다니까?
아니 요즘에 유튜브를 보는데 아 형 거 계속 떠가지고 형 거 계속 본단 말이야. 그 참교육 <laughs> 영상하고 막 이런 것들 너무 너무 많아. 그거 보고 이제 끼리 형 재밌구만 이러고 이제.
옛날에는 그 약간 피지컬로 내가 웃겼잖아.
어떤 피지컬 말하는 거야? 얼굴 말하는 거야?
아니 뭔 소리야.
아니 이거 코끼리 플러스 코끼리 체급 합방인가요? 나갈래? 아니 이게 저도 끼리 형이랑 경쟁을 하고 싶은데 경쟁이 안 돌아가요. 예, 보시다시피 이게 <laughs> 부적격이라고 딱 떠요 그냥. 뭐 할래?
아, 야 말만 해. 나
아 내가 다 맞춰줄게.
아 또 이러네.
아 이게 내가 셰리프를 해도 어차피 내가 형 위야.
야 나 옛날과 달라. 2년 전과.
맞아? 달라진 거는 아무리 티어가 더 낮아졌다는 거 아니야?
헤헤.
아야. 아닌가? 그때는 골플인가?
아마 다이아 찍고 골드 내려왔을 될걸?
아 <laughs> 아니 형, 아니 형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. 그때도 다이아를 찍고 골드로 내려가고 또 티어가 한 단계가 더 내려가거든? 근데 어떻게 이번에도 초월자를 찍고 다이아로 떨어진 거야?
아니 이게 어쩔 수 없어. 그냥 잘하는 사람의 어쩔 수 없는 숙명이랄까?
야 그래?
어.
좀 쉽지 않네.
아 말만 해. 다 해줄게.
아 오만이 한번 해봐. 형 근데 원래 포지션이 뭔데?
나 온라이너.
아 그러니까 다 애매한 거구나.
아니지. 나는 짱 때리면 다 먹어. 똥 다 먹어. 애들이 똥 싸잖아. 다 먹어. 다 먹을 수 있어.
좋다요.
아 그럼.
어.
뭐 해줄까?
뭐 일단 뭐 A 오면은 A 맛있게 한번 막아봐.
아이 그럼. 말해 뭐해.
안녕하세요.
소통이 없네?
<laughs>
아 hi hi.
이거 야 딱 one way만 딱 치고 이거 딱 쓰고.
뭘 보노?
오오오오.
이게?
<laughs> 아 미안 장난이야.
사랑해요.
아 에? 고백은 좀 그런데?
안 돼?
B가 있는데요?
B main 연막 쳤어.
Smoke 빠르다요.
아이 말해 뭐해. 야 링크 나왔다. 링크 나왔어.
뭐 어떻게?
뭐 어떻게? 아, 알아서 해라.
뭐. <laughs> 미드 많다.
니 알아서 해라.
B링크 뭐 하나 있는 것 같은데? B main 조심요, 소바님.
슈만 맞아. 나 A main 같이 밀게.
숏 조심, 숏.
좀 많다, 좀 많다, 좀 많아.
잡아버려. 메인 뚫었어 근데.
콕끼리.
조딘 조딘.
스파이크 drop인데 mid? 오, 좋다 써봐.
쇼레이나 쇼레이나.
쇼.
쇼 smoke 없어 smoke?
아, 지금 딱 떨어지지. 위에서부터.
아, smoke가 왜 이렇게 깊어? 아이 참.
아니 위에서. 아! 확인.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.
아!
빼면 살아. 이거까지 다 계산한 거임.
아, 이거까지? <laughs> 깔끔하다.
야, 텍처야.
어.
아, 너랑 하니까 게임 quality가 다르네.
아이 그럼.
내가 여기서 해야 되는데 진짜. 와.
슛 조심해 슛.
잡을게. 그냥 죽여버릴게 이거.
확인했어. 죽여줘. 형 mid 있었어. 킬조이가 자꾸 쐈어. 나 쐈어.
없어 없어 없어. High mid high mid high mid.
Top mid 있어 형. Top mid 있어. 나 쐈어 형.
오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나 쐈어.
에이맨 드론, 에이맨 드론.
A야 형. A야.
알아 알아.
세팅 세팅.
A 왔어 왔어.
아! 하노이. 둘 다 잡을게 그냥.
뭐 사이트 없는 거야?
어, 나왔어 나왔어.
아 뭐해?
필, 둘 다 필, 둘 다 필.
체감. 아 이게 아니네.
어? Nice.
총!
뭐야?
총!
어. 아. <laughs> 지린다 근데.
<laughs> 아, 여기. 형 내가 스펙터 쐈어.
<laughs> 아 진짜? 고마워.
<laughs>
나 이거 진짜 개잘써.
온다 온다!
야 이거 야 팔아 팔아 팔아.
아!
바로 트레이드 형이야.
Nice! 형! 보여줘! 다음에만 본다!
메나 메나.
아 뭐야!
텍처야.
<laughs>
내가 네 목소리를 250을 올려놨거든? 야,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. 이거 어떡하지? 이명이 와 이명이.
아이 급하니까 이게 급하니까.
킬조 안 찍혔어. 나 이거 아 킬조 찍혔다.
오 킬조이 찍힌 것까지 보고. 이요.
팔아 가능. 하나 둘 셋. 뭐.
Main smoke를 먼저 해야지. 아 이 사람이 반대로 하네 게임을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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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You. 오케이?
<laughs>
나 이거 쏴버려 그냥. 야 이거 나 너무 위험한데? 나 그냥 해. Aim으로 할게.
오! 오!
mid 하나 더 팔았을게.
3mm smoke는?
맞았는데 괜찮아 괜찮아.
나 뜨고 갈게 그냥.
이럴 때 나가는 거야.
지금! 보여줘 형. 마무리해줘 형이. 아 이게 뭐야!
야 필 필 필.
딜했잖아!
아니 heal 못했어 heal 못했어. 내가 손가락 부셨어.
아 손가락 부셨어?
어 손가락 부셨어.
Nice.
Nice. 보쌈하자 보쌈. Nice.
잘한다 이야. 형 근데 그 살짝 기질이 있는데? 슈퍼스타 기질?
내가 우리 팀 소바였으면 바로 묻어서 그냥 드론 쏘졌어 나 같은 경우.
아이고 맞는 말이야.
너 잘한다 게임.
<laughs> 네.
아이 좋아 좋아 좋아.
<laughs>
<laughs>
120, 120, 120.
일라이 무조건 맞았어.
오이.
아 그랬어. 너 혼자 B main 할 수 있지? 나 없어도.
아이 그럼 걱정하지 말어.
야 이거 너한테 맡길게. <laughs>
이거까지 나한테 맡기는 거야?
뭐해?
에임에 아니 이거 소바 형이 와, 이거 소바 형이 진짜 잘못됐다.
오, X잘 쏴. 와, 개 잘 쏴. 와. 아니 형, 미투비 가는데 숏스모크 가리고 CT를 가려야지. 아, 그리고 형 미드를 같이 가서 여기서부터 블라인드를 써야 형 템포가 맞지.
아니지.
처음에 같이 안 나가니까 그렇게 스파이크 먹고 죽는 거 아니야.
무슨 얘기인지 알아?
숏에 걸려가지고.
들어볼래? 들어볼래? 들어볼래?
아, 나 듣기 싫어!
내 야! 어, 뭐야 저거? 우와, 이쁘다.
뭐야. 우와. 뭐가 자꾸 날라오네?
mid smoke 쳐봐.
아, 스모크를 누가 그렇게 다 쳐. 미드. 아, 진짜!
아, 이거 말 안 걸면 진짜 잡는 건데.
아니! 하나 더 있을 듯, mid.
오!
Nice.
아, 나이스! 이거 왜 이긴 줄 알아?
왜?
내가 smoke로 mid 정보 다 차단해가지고 얘네 흔들렸어 지금.
아, 근데 맞는 말이긴 해. 스모크를 쳐서 이제 미드로 땡겨진 건 맞지.
그래서 레이나 급해가지고 막 뛰어나고 봤어?
맞지. 근데 그거에 딱 꼈네?
말 걸어서.
아, 말 걸어서! 이해했어. 할 거 다 하세요. 제가 이겨줄게요. 다 죽어도 이겨요.
오.
잘 가.
이미 이겼어요. 편안하게 하세요. 지면은 절 욕하세요, 그냥. 지면 저 죽을게요. 네.
나이스!
죽으면은 안 되죠.
맞지.
아, 근데 솔직히 러쉬 뛰지 말자. 우리 그냥 게임 좀 즐기자. 이거 러쉬 뛰면 안 돼. 내 무력이 너무 세.
아, 근데 확실히 형 너무 강하긴 하다, 형.
내 운영 보여줄까?
운영, 어떤 운영 보여줘 한번. 뭐 오더 한번 해줄래?
형들 이거 mid 샷 한번 해볼까? 내가 솔시목 칠게. 끝났어. 너 알아서 해, 이제.
무슨 말이야? <laughs> 차단한다는데요?
<laughs> 가는 척 해도 돼. 안 가도 돼. 안 가도 돼. 형, 나 A 파고 있어. A 없다. A 없다. A 와, A 와. 쇼 빨아가는, 쇼 빨아가는, 쇼 빨아가는.
스모크를 먼저 깔고.
하나, 둘. 아, smoke 없어. 다 썼어.
아, 예? 아, 진짜 또.
아, 말 걸어가지고. 아, 말 좀 그만 걸어봐.
아,
아, 진짜. 이거 A에 혼자 작업하고 있는데. 아, 저기요. 여기 관전하고 있는 아저씨.
해줘? 해줘 마라. 진짜 딱 말해.
미리 사랑해. 고마웠어.
반만 해, 반만.
그러니까 해줘 마라.
딱 반만 해, 반만.
반말하라고?
안 해주면 안 돼?
한 번 뭐? 아.
고마워.
고마워.
왜 이래, 필? 둘 다 필.
한 번에
뭐야?
범위술탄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범위술탄 설치.
야, 잘한다.
아.
공격팀 승리.
드디어 캐리어 캐리.
드디어.
아, 너 좀 귀엽다 근데. 너 좀 귀여운데? 야, 어때? 형이랑 게임하니까 편하지?
아이, 맛있다, 형. 형이랑 하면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게임을? 텍스처님 제 최애예요. 앞으로도 행복하고 많이 이기세요. 사랑하고 제니 화이팅. 그러니까 텍스처가 최애인데 왜 제니가 제니님이 나오신. 예, 고마워요. <laughs>
너 그럼 이제 뭐 할 거야?
어? 아니 왜 한 번 더 하자.
어, 진짜?
응.
어, 뭐 오케이. 알았어.
아니 형.